차트 디자인, 차트 종류 같은 경우는 추천 차트라든가 이제 모든 차트 탭에서 차트 종류 변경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서식 파일로 저장도 가능하거든요. 차트 서식 파일 확장자 신경 쓰시고요. 씨알티엑스 잠시 후에 직접 보기로 하고, 그 다음에 모든 차트 탭에서 원하는 차트 선택한 다음에 기본 차트로 설정을 하게 되면 Alt 플러스 에프이를 눌렀을 때 만들어지는 기본 차트가 돼요. 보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선택하고 나서 차트 디자인에서 차트 종류 변경, 바로 이제 이 부분인데요. 여기 보면 서식 파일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서식 파일을 클릭하게 되면 이미 만들어진 서식 파일들이에요. 그리고 서식 파일 관리를 누르게 되면 이미 작성되어 있는 서식 파일들이 나타나요. 확장자는 씨알티엑스입니다. 씨알티엑스, 씨알티엑스, 그 다음에 폴더, 저장 폴더, 그 다음에 차트에서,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요. 여기 가게 되면 서식 파일로 저장이 있어요. 서식 파일로 저장을 클릭하게 되면 이 파일을 서식 파일로 저장하겠다, 그 얘기예요. 이렇게 저장 가능하다라는 거고, 확장자는 씨알티엑스고, 그 다음에 차트 종류 변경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기본 차트로 설정을 하게 되면 Alt 플러스 에프이를 눌렀을 때 이 차트가 기본 차트로 만들어진다, 그 얘기예요. 이번에는 이제 데이터, 데이터 같은 경우는 행렬 전환이 가능해요. 행렬 전환. 그래서 가로축의 데이터를 세로축으로, 그 다음에 세로축의 데이터를 가로축으로 바꿀 수 있다. 말 그대로 그냥 행렬 전환이에요. 그리고 데이터 선택, 차트에 포함된 데이터 범위를 변경할 수 있다. 바로 데이터 선택에서 가능한 작업이고, 그 다음에 차트 레이아웃 변경도 가능해요. 그래서 차트 요소 추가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빠른 레이아웃이 제공이 돼요. 차트 스타일에는 이제 색 변경이 있고요. 색 변경에서는 색상형, 단색형 중에서 사용자가 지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차트 스타일, 미리 정의되어 있는 스타일을 갖다가 차트에 적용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위치라는 거는 차트의 위치, 그래서 새 시트로 또는 워크시트로 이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서식, 차트의 서식, 현재 선택 영역, 차트 요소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선택 영역 서식을 갖다가 누르게 되면 서식 작업창이 열리죠. 거기서 서식에 대한 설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스타일, 스타일에 맞게 다시 설정, 말 그대로 스타일에 맞게끔 다시 설정해 주는 기능이에요. 그 다음에 정렬이 있고 크기가 있다라는 거, 크기는 도형의 높이, 너비를 갖다가 설정하는 거예요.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선택하게 되면 차트 디자인 탭, 서식 탭이 나타나요. 차트 디자인 탭에서 차트 요소 추가, 지금 차트 요소 추가 단추를 클릭해서 차트 요소를 갖다 추가해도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바로 차트 디자인 탭의 차트 레이아웃 그룹에서 차트 요소 추가, 여기서도 가능한 거예요. 축, 기본 가로, 기본 세로, 그 다음에 축 제목, 그 다음에 차트 제목, 없음, 차트 위, 가운데에 맞춰서 표시, 이렇게. 그 다음에 데이터 레이블 같은 경우도 없음, 가운데, 안쪽 끝에, 축에 가깝게, 바깥쪽 끝에, 그 다음에 데이터 설명선, 요, 설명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데이터 레이블도 마찬가지고 범례 표지 포함, 범례 표지 없음 이런 것들, 데이터 테이블, 그 다음에 오차 막대, 그 다음에 눈금선, 그 다음에 범례, 범례 위치, 오른쪽 없음, 오른쪽 위쪽, 왼쪽, 아래쪽, 그 다음에 추세선, 추세선 같은 경우도 없음, 선형, 지수, 선형 예측, 이동평균 이런 것들, 여기서 차트 요소 추가 여기서도 가능하고 차트 요소 단추에서도 가능하고 요거 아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빠른 레이아웃, 엑셀에서 제공해주는 빠른 레이아웃을 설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색 변경, 이미 살펴본 대로 색상형, 단색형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차트 스타일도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어요. 차트 스타일. 그 다음에 행렬 전환 가능하다라는 거죠. 행렬이 전환되는 거. 그 다음에 데이터 선택에 들어가서 행렬 전환, 그 다음에 범례 항목 계열, 추가, 편집, 제거, 그 다음에 위치 변경도 가능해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데이터 선택이고, 숨겨진 셀, 빈 셀에 대한 옵션 사항도 있어요. 빈 셀 표시 형식을 간격 영으로 처리 어떻게 할 건지 여부, 그 다음에 숨겨진 행 및 열, 열의 데이터 표시 여부, 이런 것들이 숨겨진 셀, 빈 셀 설정에서 가능하다라는 거고, 바로 데이터 선택이에요. 그 다음에 차트 종류 변경 이미 우리가 살펴본 내용이고, 그 다음에 차트 이동 얘도 이미 살펴본 내용이죠. 새 시트, 워크시트에 삽입이 있다라는 거죠. 서식 탭 같은 경우는 현재 이 부분, 현재 선택된 영역에 대한, 현재는 지금 차트 영역이잖아요. 차트 영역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우리가 범례를 선택했다. 그러면 여기 보면 범례라고 뜨잖아요. 바로 이거예요. 차트 영역, 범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세로 값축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가로 항목축이잖아요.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면 차트 영역을 선택하고 선택 영역 서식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차트 영역 서식이 열려요. 여기서 우리가 기본적인 설정 사항들을 갖다가 지정한다라는 거죠. 바로 그게 서식 탭의 현재 선택 영역의 선택 영역 서식이고, 스타일에 맞게 다시 설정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도형 삽입, 그 다음에 도형 스타일, 그 다음에 워드아트 스타일, 그 다음에 정렬, 그 다음에 높이, 너비를 갖다가 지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서식 탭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현재 선택 영역의 선택 영역 서식이에요.
차트의 위치를 조절하고자 할 때는요, 차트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로 원하는 위치로 드래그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크기 조절할 때는 크기 조절 단추를 핸들을 이용해 가지고 상하 좌우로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시험 문제에서 간혹 튀어나오는 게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차트의 위치나 크기를 조절하게 되면 셀 눈금선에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 알맞게 조절된다. 그렇게 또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돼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선택하고 나서요, 원하는 위치로 drag and drop 하게 되면 차트 위치가 변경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조절 단추를 이용해서 크기 변경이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차트의 크기를 조절할 때 Alt 키를 지금 누르지 않고 이렇게 조절하게 되면 이런 형태로 가지만, Alt 키를 누르게 되면 셀에 맞춰서, 셀에 맞춰서 가죠. 이렇게 셀에 맞춰서 지금 Alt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거든요. 셀에 맞춰서 움직인다. 그래서 알맞게 셀에 맞춰서 움직인다. Alt 키 이렇게 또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돼요. 그 다음에 차트 종류 변경할 때는 차트 디자인의 종류 그룹에 가게 되면 차트 종류 변경이 있잖아요. 차트 종류 변경을 선택하거나 차트 영역의 바로가기 메뉴에서 차트 종류 변경을 선택해서 차트 종류를 변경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특정한 데이터 계열, 특정 데이터 계열을 선택하고 난 다음에 바로가기 메뉴에서 계열 차트 종류 변경을 선택해도 되고, 그 다음에 차트 종류 변경에서 모든 차트 종류 중에서 혼합 차트, 혼합 차트가 있는데 혼합 차트에서 두 개 차트를 갖다 짬뽕 시킬 수도 있다라는 거. 계열 이름을 선택하고 차트 종류를 바꿀 수 있다. 그 다음에 보조축 지정도 가능해요. 보겠습니다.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계열 차트 종류 변경, 바로 이제 이 부분이죠. 이렇게 되면 혼합 차트가 이렇게 활성화돼요. 그래서 컴일반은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하겠다. 그 다음에 엑셀 같은 경우는 꺾은 선형으로 하겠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조축도 설정이 가능해요. 바로 이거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차트 디자인의 차트 종류 변경에서 여기서도 가능하다 이 얘기죠. 모든 차트에서 혼합, 여기서도 가능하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데이터 레이블 추가하는 거, 차트 디자인의 차트 레이아웃의 차트 요소 추가, 데이터 레이블 갖다가 선택해서 레이블 갖다가 지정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없음, 가운데, 안쪽 끝에, 축에 가깝게, 바깥쪽 끝에, 그 다음에 데이터 설명선, 이미 우리 한번 살펴본 대로 여기서 설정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특정 계열만 레이블을 추가하고자 한다. 그러면 바로 가기 메뉴에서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선택하면 돼요. 얘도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레이블, 차트 디자인의 차트 레이아웃의 추가 요소, 그래서 데이터 레이블 없음, 가운데, 안쪽 끝에, 축에 가깝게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바깥쪽 끝에, 그 다음에 데이터 설명선, 이런 것들 데이터 설명서 한번 선택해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번에는 한 계열만 데이터 레이블을 추가하고자 할 때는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클릭하게 되면 한 계열만 이렇게 데이터 레이블이 추가가 돼요. 그래서 차트 요소 단추에서 데이터 레이블 여기서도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데이터 레이블 추가, 그리고 차트 레이아웃에서 차트 요소 추가해서 데이터 레이블에서 설정 가능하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추세선은요, 데이터의 추세를 직선이나 곡선으로 표시하는 거다라는 거고, 예측 문제를 분석할 때 쓰고, 그 다음에 회귀 분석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미래값을 예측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하나의 데이터 계열에 두 개 이상의 추세선을 동시에 쓸 수 있다 없다 사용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 맞다 틀리다 나오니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추세선 같은 경우는 차트 디자인, 디자인 탭에 차트 레이아웃 그룹에 차트 요소 추가, 추세선을 클릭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가기 메뉴에서 추세선 추가, 그 다음에 차트 요소 단추 누른 다음에 추세선을 갖다가 체크해도 돼요. 사용된 수식을 추세선과 함께 나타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추세선 삭제할 때는 delete를 눌러서 삭제하면 돼요. 당연히 추세선 선택한 다음에. 그리고 엑셀에서 지원되는 추세선의 종류는 지수가 있고 선형, 로그, 다항식, 거듭제곱, 이동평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혼돈하지 않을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추세가, 추세선이 추가 가능한 차트, 막대형이라든가 꺾은 선형, 영역, 분산형 이런 것들은 가능해요. 주식형 이런 것들은. 그래서 분산, 거품, 삼 차원 거품형 이런 것들. 그런데 추세선이 안 되는 차트가 있어요. 추세선이 불가능한 차트, 삼 차원 차트, 그러니까 막대 모양의 상자라든가 피라미드형, 원통, 원뿔, 삼 차원 개념, 그 다음에 원형, 도넛 안 되고요. 추세. 그 다음에 방사형이라든가 표면형 같은 경우는 추세선을 추가할 수가 없어요. 시험 문제에서 언급 잘하니까 조심하셔야 되겠죠. 차트 요소 선택 단추를 누른 다음에 추세선 여기서도 가능한 거고요. 그 다음에 차트 디자인 탭에 차트 레이아웃에 차트 요소 추가, 추세선, 없음, 선형, 지수, 선형 예측, 이동평균, 우리는 선형을 선택하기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추세선 추가, 컴일반 확인, 요렇게 추세선 추가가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하게 되면 추세선 서식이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거죠. 이번에는 혼합 차트인데요. 혼합 차트는 다른 말로 콤보 차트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혼합 차트 또는 콤보 차트로 나와도 혼합 차트를 의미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같은 의미입니다. 여러 개의 데이터 계열을 가지고 있는 차트에서 특정 데이터 계열을 다른 차트로 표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차트의 종류를 다르게 섞겠다라는 거고, 두 종류 이상의 차트를 사용해서 차트에 다른 정보가 들어있음을 강조할 때 사용하는 게 바로 혼합 차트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거품형이라든가 주식형, 표면형, 삼 차원 차트는요, 혼합형 차트로 만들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서 차트 종류 변경에서 아래쪽에 오게 되면 혼합이 있지 않습니까? 혼합에서 지금 묶은 세로 막대형, 꺾은 선형인데 여기 종류를 보게 되면 엑셀을 예를 들어서 지금 컴일반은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가고 엑셀 같은 경우는 세로 막대형, 가로 막대형, 꺾은 선형, 그 다음에 영역형 선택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원형, 도넛, 그 다음에 분산형, 방사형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우리 원형을 한번 선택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 종류의 차트를 갖다가 혼합시켜 버리는 거, 그게 바로 혼합 또는 콤보 차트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보조축이 있는 차트, 이중축 차트라고 부르는데요. 차트에 값축을 추가해서 말 그대로 이중으로 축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중으로, 이중으로 값을 표시해 주는 차트, 그게 바로 이중축 차트라고 부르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제 보조축이 있다라는 거고, 특정 데이터 계열 값의 범위가 다른 데이터 계열과 현저하게 차이가 날 때 사용을 해요. 이것도 이제 시험 문제에서 잘 언급을 하니까 언제 사용을 하느냐? 다른 데이터 계열과 현저하게 차이가 날 때 쓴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해당 데이터 계열에서 보조축을 설정하게 되면 오른쪽에 보조축 눈금이 나타나요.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열에서 선택을 하게 되면 데이터 계열 서식에 기본 축이 있고 보조축이 있잖아요. 바로 이 보조축이에요. 이렇게 축이 하나가 더 생긴다라는 거고, 이게 바로 보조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알고 가셔야 될 게 뭐냐면 시험 문제에서 언급 잘하는 게 여기 계열 겹치기라고 돼 있잖아요. 지금 계열 겹치기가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인데 얘를 갖다가 마이너스 값을 더 줘보겠습니다. 이 계열과 계열 사이를 잘 보셔야 돼요. 마이너스 값이 커질수록 더 넓어지고, 그죠? 마이너스 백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보세요. 겹쳐지죠? 계열 겹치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마이너스 값인 경우는 넓어지고 오른쪽으로 가서 플러스 값이 되면 어떻게 돼요? 계속 겹친다라는 거죠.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서 마이너스 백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완전히 겹치는 거죠. 이것도 알고 가셔야 되고, 시험 문제에서 언급 잘해요. 말 그대로 계열 겹치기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간격 너비예요. 간격 너비 여기를 보셔야 됩니다. 지금 가장 왼쪽으로 가게 되면 영 퍼센트, 그죠? 간격, 얘도 마찬가지로 숫자가 커질수록 간격이 더 어떻게 돼요? 이 간격이 넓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간다라는 거 숫자적인 개념 좀 신경 쓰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지금 축에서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축 서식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시험 문제 또 잘 나오는 게 뭐냐면 로그 눈금 간격이라는 게 시험 문제 잘 나와요. 지금 여기 왼쪽을 보셔야 돼요. 로그 눈금 간격 십을 주게 되면 이렇게 일, 십, 백 요렇게 눈금의 간격이 로그 간격으로 바뀌어요. 요것도 시험 문제 나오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값을 거꾸로, 얘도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어요. 값을 거꾸로 누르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 그대로 영, 이십, 사십, 육십, 팔십, 백 이런 식으로 값이 거꾸로, 요것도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으니까 같이 알고 가셔야 됩니다. 로그 눈금 간격이라든가 값을 거꾸로 눈여겨보셔야 돼요. 로그 눈금 간격 십, 그 다음에 값을 거꾸로. 네, 포인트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